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엘엔씨씨에서 구입한 아크네 포바 맨투맨 와서 한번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루크플러스 채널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제가 구입한 제품 리뷰 영상 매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엘엔씨씨에서 구입한 아크네스튜디오 포바 맨투맨 와서 개봉을 해볼 건데, 저 같은 경우는 아크네스튜디오 맨투맨 처음 구입을 해보지만 저희 와이프 같은 경우가 아크네스튜디오 포바 맨투맨 그리고 페어뷰까지 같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것도 비교해보면서 어떻게 핏이 다른지, 사이즈는 어떻게 구입하셔야 되는지도 안내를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엘엔씨씨 저도 처음 구입해보는 것 같은데 포장 깔끔하게 날라왔고 배송비가 있었기 때문에 페덱스 빠른 배송으로 비교적 제품 빠르게 받아봤습니다. 화면 전환 해서 어, 안에 엘엔씨씨라고 깔끔하게 적혀져 있습니다. 박스 안에 박스 또 있는데 솔직히 명품 사이트면 요 정도 박스는 해줘야지 된다고 생각합니다. 엘엔씨씨 적혀져 있고 군더더기 없이 아주 깔끔한 상자에 담겨져 왔습니다. 바로 까보면 엘엔씨씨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인보이스라든지 요런 것들 들어가져 있는 거 볼 수 있고, 영수증이죠. 영수증 들어가져 있고 무료 반품 간단하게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아예 페덱스 라벨이 들어가져 있는 거 볼 수 있습니다. 편리하게 이런 식으로 바로 환불할 수 있게 만들어져 놨고, 요거 까보면 사이즈가 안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 이 제품으로 구입을 했는데 아주 저렴하게 판매를 해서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백오십사 유로에 구입을 했으니까 컴퓨터에서 지금 찾아보니까 대략 이십일만 원 정도에 구입을 한 것 같습니다. 배송비도 있었는데 배송비까지 합한다고 하더라도 대략 이십이만 원 정도에 아주 저렴하게 제품 구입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라지 사이즈로 구입을 했습니다. 포바 맨투맨 같은 경우는 페어뷰 맨투맨과는 조금 다릅니다. 포바 맨투맨 자체가 처음부터 오버사이즈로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굉장히 사이즈가 크게 나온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고, 그럼 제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가슴에 아주 이쁘게 아크네 페이스 얼굴 요렇게 부착되어 있는 거 볼 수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거 때문에 구입을 하게 되는 거고, 제품을 보면 안쪽에 기모라든지 이런 것들 전혀 없습니다. 요즘 제품 같은 경우는 기모가 기본적으로 나오는 것 같은데 이 제품은 기모 없고 생각보다 아주 얇습니다. 굉장히 얇은 소재의 제품이고, 제가 이전에도 와이프 구입한 거 보니까 재질도 별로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그냥 아크네스튜디오 특유의 감성 때문에 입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라지 사이즈인데 굉장히 큽니다. 사이즈도 그럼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머리 꼭대기서부터 맨 아래까지 길이 칠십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목에서부터, 목에서부터 팔 길이 구십 센티미터나 나옵니다. 굉장히 길고 어깨선부터 팔 길이까지는 대략 육십육 센티미터, 그리고 폭을 한번 보면 폭이 굉장히 넓은데 겨드랑이 바로 밑을 기준으로 했을 때 칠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래 밑단도 확인을 해보면 오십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라지 제품인데도 불구하고 사이즈는 굉장히 크다는 거. 태그도 장난 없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크네스튜디오 이렇게 딱 이렇게 하나만 적혀져 있고, 보시면 안에 태그에 여기에 있네요. 여기 라지 적혀져 있고 백 퍼센트 cotton, made in Portugal. 종이같이 생겨갖고 찢어질 것 같은데, 비슷한 색과, 여기 한국말로 써있네요. 비슷한 색깔과 함께 세탁하고 뒤집어 세탁. 그리고 별 내용은 따로 없습니다. 바느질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보시면 아주 깔끔합니다. 뭐 가격이 있기 때문에도 그렇겠지만 깔끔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느질 처리 잘못된 것 하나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아래쪽도 보시면 깔끔하게 바느질 되어 있는 거 볼 수 있습니다. 만든 거라든지 이런 것들은 워낙 명품 제품이기 때문에 특별히 말할 것은 없지만, 재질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해서 스톤 아일랜드 제품이 훨씬 더 재질이 좋은 것 같습니다. 스톤 아일랜드 제품 같은 경우도 맨투맨 안에 기모 없는 제품 저 가지고 있는데 이 제품보다 재질은 스톤 아일랜드 제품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 보통 다른 브랜드 제품들 엑스라지 입으면 딱 맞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라지인데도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그냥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박인 게 굉장히 큰 것 같았는데 제가 입으니까 별로 안 크네요. 살짝 실망스러운데 한번 일어나서 보여드리면 요 정도 핏입니다. 제가 딱 좋아할 만한 그 정도 핏이 나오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딱 알맞게 Fear of God Essential large 사이즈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팔 길이 굉장히 긴데 뭐 요런 멋으로 입는 거니까 우쩌쩌쩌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색상도 와이프가 왜 이딴 거를 구입했냐고 그랬는데 세일해서 구입했다고 하니까 말이 쏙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요런 색상 없기 때문에 한번 구입을 해봤고, 그러면 와이프가 가지고 있는 제품 비교해보면서 페어뷰, 포바 맨투맨 뭐가 다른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아크네스튜디오 포바 맨투맨, 일반 맨투맨, 그리고 페어뷰 맨투맨까지 세 가지 있어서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제품이 와이프가 최근에 구입한 페어뷰 맨투맨이고, 회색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특별한 아크네스튜디오 페이스 로고가 따로 없습니다. 하지만 옆쪽 부분 옆쪽 아랫부분에 이렇게 아크네스튜디오 적혀져 있는 일반적인 맨투맨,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포바 맨투맨 초록 색상 있는데 요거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이즈부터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반으로 딱 접어봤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포바 맨투맨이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X 스몰로 되어 있습니다. 포바 맨투맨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조금 크게 나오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길이부터 확인해보면 길이 대략 육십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팔 길이 부분 오십일 센티미터, 그리고 폭 부분 겨드랑이 밑에 부분부터 대략 이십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니까 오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되겠네요. 그러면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은 페어뷰입니다. 페어뷰 제품 같은 경우는 길이를 봤을 때 육십칠 센티미터 거의 비슷하고 팔 길이 같은 경우는 이 제품이 더 긴 것 같습니다. 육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겨드랑이부터 폭을 한번 보면은 폭도 비슷합니다. 오십칠 점 오 센티미터로 대략 오십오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 페어뷰 맨투맨 그리고 포바 맨투맨 사이즈가 다릅니다. 방금 보여드린 포바 맨투맨 같은 경우는 X small 사이즈였지만 페어뷰 맨투맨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스몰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페어뷰를 구입한다고 하더라도 한 사이즈를 크게 구입하시면 포바 맨투맨과 거의 비슷합니다. 핏이라든지 이런 것들 살짝 다르지만 해서 오버사이즈로 구입하시는 경우 거의 비슷한 핏을 보여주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일반적인 제품 보여드리면 팔 길이 오십오 센티미터로 가장 짧고 길이 같은 경우는 거의 비슷합니다. 육십팔 센티미터, 육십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폭 같은 경우는 이십육 센티미터로 폭이 좁습니다. 일반적인 맨투맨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재질을 비교해 봤을 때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로고 없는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요렇게 옆쪽 부분에 아크네 스튜디오만 적혀져 있는 제품인데 재질 같은 경우는 포바 맨투맨과 거의 흡사합니다. 안쪽 부분도 거의 흡사한 요런 재질로 되어 있고, 포바 맨투맨 같은 경우도 확인해 보시면 안쪽에 요런 비슷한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페어뷰 맨투맨 같은 경우는 안쪽 부분이 다른 제품과는 다릅니다. 하나 더 처리가 되어 있어서 기모가 들어가져 있는 거 볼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재질이 약간 빳빳하다는 그런 느낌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포바 맨투맨 같은 경우를 가장 많이 구입하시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축축 처져 있는 그런 느낌 볼 수 있다면 페어뷰 맨투맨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약간 빳빳한 느낌 받을 수 있고 훨씬 더 따뜻합니다. 그럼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두 제품 실제로 입은 영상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셨겠지만 기모가 들어가 있어서 약간 빳빳하다는 점, 그리고 핏이 살짝 다른 점을 제외한다면 페어뷰 맨투맨 같은 경우가 포바 맨투맨보다 훨씬 더 저렴한 금액에 판매되고 세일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취향 차이 정도밖에 되지 않는 것 같고, 어떤 제품을 구입한다고 하더라도 아크네 감성을 물씬 느낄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페어뷰 한 사이즈 정도만 up해서 구입하시면 아주 이쁘게 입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구입한 아크네스튜디오 포바 맨투맨 한번 개봉해보고 입어도 봤고, 와이프가 가지고 있는 페어뷰, 포바, 그리고 일반적인 아크네스튜디오 맨투맨까지 비교도 해봐드렸습니다. 구입하시는데 좋은 가이드가 되셨으면 좋겠고, 매일매일 해외 직구 세일 정보 직구정보통 카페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링크 있으니까 찾아보시고 구독도 하시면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아크네스튜디오 이런 제품들 이십만 원 초반대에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정보 좋은 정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세일 정보 그리고 리뷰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시면 매주 업데이트되는 영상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